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흥수찬 김수찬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도봉 별빛축제, 네, 제 이름이 김수찬입니다. 네, 연호 안 해주셨네요. <laughs> 네, 도봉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해주셨는데 정말 오는 길에 좀 걱정을 했어요. 왜냐면 비도 조금씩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그러는데 많은 분들이 안 오시면 어떡하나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정말 걱정과는 다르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. 왜냐면은 제가 이 천막을 왜 뒤로 치우려고 하는 것도 왜 있냐면은 제가 이게 가운데에서, 무대 가운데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얘 때문에, 네, 이런 표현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모냥 빠져요. 이게 가수는 또 조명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둥 때문에 조명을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다 안 받았다 해야 되니까 굉장히 좀 유감스러워서 죄송합니다. 번거롭겠지만 좀 이렇게 뒤로 좀 부탁드리면 제가 앞쪽으로 좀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김수찬을 또 눈으로만 담아가기 아쉬우셔가지고 지금 노래를 첫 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미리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. 기왕이면 제가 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찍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래 주실 거죠? 네. 옆에 또 잘 보이시죠? 네, 무대 이렇게 오는 길에 보니까 옆에 크게 또 화면도 있어가지고 네, 잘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도봉 별빛 축제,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 축제를 즐겨주시고 또 함께 하기를 원하셔서 만드신, 정말 주변에서 그 뒤에서 힘을 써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 중심에서 힘을 써주신 분이 이 자리에 또 와 계시다 그래서 언급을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우리 도봉구청장님이 가셨어요? 괜찮아요. 전 여러분들만 있으면 돼요. 근데 제가 무대 올라오기 전에 들으니까 앞서서 그 나란 일 하시는 또 이렇게 도봉구 지역구이신 우리 의원님 가셨어요? 인사만 하고 가셨어요? 네. 전 여러분들만 있으면 돼요. 감사합니다. 말씀드린 순간 천막이 시원하게 쳐져서 제가 더 무대에서 방방 뛰어놀 수 있겠습니다. 이게 박수는 돈이 안 들잖아요. 좀 박수를 조금. 네. 감사합니다. 다음 곡으로 제가 보내드릴 노래는요. 최근에 또 인기에 반영됐던 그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신곡을 또 냈어요. 굉장히 재밌는 가사와 희망적인 가사가 돋보이는 제목이 흥부가 언제라는 곡을 한 곡 보내드릴까 하는데 이 가수가 다음 곡을 어떤 곡을 부르겠다고 제목을 말씀드리면은 좀 이렇게 소리도 좀 질러주시고 해야 네. 노래.
이런 식으로 가요. 네. 다시 NG가 났다 생각하고 말씀드릴게요. 다음에 제가 준비한 노래는 흥부가 언제를 흥부가 언제 가겠습니다.